어, 글쓰기 막상 시작하려면 좀 막막하고 또 더 잘 쓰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는데 혹시 당신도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이 글쓰기에 대한 통찰을 좀 얻어볼까 하는데요. 유시민 작가가 여러 매체에서 이야기한 조언들을 저희가 싹 모아봤습니다. 뭐 뉴스 기자도 있고 블로그 글, 강연 기록까지. 음, 정말 다양해요. 특히 그 논리적인 글쓰기에 대한 생각들, 이걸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요. 그래서 당신의 글쓰기에 바로 써먹을 만한 그런 핵심들을 뽑아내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네, 글쓰기 비법. 뭐 사실 많은 분들이 뭔가 특별한 기술 같은 걸 기대하시잖아요. 근데 유시민 작가가 가장 먼저 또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는 건 의외로 정말 기본이에요. 바로 많이 읽기입니다.
아, 많이 읽기. 근데 이게 그냥 많이 읽는다고 되는 건 아니겠죠?
그렇죠. 그냥 양만 채우는 게 아니라 어떤 책을 또 어떻게 읽는지가 중요하다고 봤어요.
맞아요. 어떤 책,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냥 아무거나 막 읽는 게 아니고 어휘도 정확하고 문장도 아주 잘 쓰인 그런 책들이요. 예를 들어 주신 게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 칼 세이건 코스모스, 박경리 작가의 토지 앞부분 같은 거였죠.
네, 그런 좋은 글들을 자꾸 접하다 보면 뭐랄까, 좋은 문장 구조나 어휘 같은 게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된다는 거죠.
네네. 마치 외국어 배울 때처럼요.
맞습니다. 훌륭한 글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그 패턴이나 논리 전개 방식 같은 걸 음, 거의 무의식적으로 배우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글을 이해하고 요약하는 능력을 키워주고 결국에는 글쓰기에 아주 탄탄한 기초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하. 근데 이렇게 읽기만 해서는 또 안 된다면서요? 반드시 같이 가야 하는 게 있다고요.
그렇죠. 바로 꾸준히 쓰기입니다. 읽는 것만큼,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어요.
아, 그 유명한 글쓰기 근육 비유. 저도 그거 들었어요. 운동처럼 꾸준히 안 하면 글쓰기 실력도 녹슨다는 거.
네, 딱 그거예요. 그래서 매일 아주 잠깐이라도 괜찮으니까 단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써보라는 거죠. 뭐 거창한 주제 아니어도 돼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생각, 느낌 같은 거라도 짧게 메모하는 습관, 그게 시작이라는 겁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그게 중요하군요.
네, 핵심은 지속하는 힘이에요. 그렇게 시간이 쌓이면 어느 순간 어? 나 좀 늘었네? 하고 느끼게 된다는 거죠. 글쓰기 실력 키우는데 이보다 확실한 길은 없어요. 결국은 쓰는 행위, 그 자체에 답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읽고 쓰는 연습을 꾸준히 한다면 이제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잘 쓸 것인가 이 문제일 텐데요.
여기서 유시민 작가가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논리랑 명료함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감정에 막 호소하는 글 말고요. 이성에 기반해서 딱딱 소통하는 글. 이게 논리적 글쓰기의 목표라고 봤어요.
그럼 그걸 위한 구체적인 방법 같은 것도 있었나요?
네, 있었죠. 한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주제가 확실해야 하고요. 둘째는 그 주제랑 관련된 꼭 필요한 사실, 정보가 들어가야 하고, 셋째는 그 정보들 사이의 관계가 명확해야 해요. 이게 왜 나왔는지. 그리고 마지막 넷째는 이 모든 걸 군더더기 없이 아주 적절한 어휘와 문장으로 표현하는 거죠.
아, 명확한 주제, 필수 정보, 관계 명확화, 적절한 표현, 딱 떨어지네요.
연습을 아주 강조했어요. 짧은 문장이요. 한 문장에 주어 하나, 서술어 하나, 그리고 불필요한 접속사 같은 거 좀 빼고요. 이게 글을 훨씬 읽기 쉽게 만든다는 아주 실용적인 팁입니다.
오, 단문 쓰기. 저도 그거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리고 또 취향이랑 주장은 구분해라. 주장은 반드시 근거를 대라. 뭐 이런 조언들도 있었죠.
네, 맞아요. 그리고 글 처음부터 끝까지 주제에서 벗어나지 않게 딱 집중하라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런 논리력을 키우는 훈련법으로 발췌랑 요약 연습을 또 그렇게 강조했죠.
발췌랑 요약이요? 그건 정확히 어떤 건가요?
발췌는 그래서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쏙 골라내는 거고요. 요약은 그 핵심 내용을 딱 간추리는 거죠. 이 연습을 하면요, 단순히 글을 이해하는 걸 넘어서 정보의 중요도를 판단하고 그걸 논리적으로 다시 구성하는 능력이 길러져요.
아, 그냥 읽는 거랑은 또 다르네요.
그렇죠. 독해력, 논리적 사고력, 글쓰기 능력까지 이게 다 같이 좋아지는 아주 효과적인 훈련인 셈이죠. 아, 그리고 혼자 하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하면서 서로 뭘 뽑았는지, 어떻게 요약했는지 비교하고 이야기해보면 더 좋다고도 했어요.
와, 듣고 보니까 진짜 읽기, 쓰기, 요약 훈련 이게 다 연결돼서 글쓰기 능력을 종합적으로 키우는 과정이군요. 그래서 유시민 작가가 추천한 그 전략적 독서 목록 같은 거, 예를 들면 침묵의 봄이나 총균쇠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좋은 글의 본보기를 계속 접하는 게 중요하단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좋은 글을 자꾸 봐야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거죠. 영감을 받기도 하고요. 그럼 이 모든 노력은 결국 어디를 향하는 걸까요? 유시민 작가가 생각하는 좋은 글이란 뭘까요?
글쎄요, 논리적이고 명료한 글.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궁극적으로는요. 그냥 지식을 막 나열하거나 어려운 말 쓰는 글이 아니에요. 독자가 쉽게 이해하고 아, 그렇구나 하고 마음으로 공감하고 때로는 설득되어서 뭔가 행동하게 만드는 글. 결국은 소통과 공감을 잘 이끌어내는 글. 이걸 지향해야 한다는 거죠.
아, 소통과 공감. 결국 글쓰기의 목적은 그거군요.
자, 오늘 유시민 작가의 글쓰기 조언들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는데요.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좋은 글 많이 읽고 매일 꾸준히 쓰고 생각은 논리적이고 명료하게 표현하고 발췌랑 요약 훈련으로 핵심 파악 능력을 기르자 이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 원칙들은 뭐 대단한 작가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당장 당신이 쓰는 업무 보고서나 이메일, 아니면 그냥 개인적인 일기에도 바로 적용해 볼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조언들입니다. 지금 글쓰기 수준이 어떻든 간에 누구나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정말 그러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유시민 작가는 노력하고 훈련하면 누구나 논리적인 글을 일정 수준 이상 쓸 수 있다고 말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좋은 방법들을 알면서도 왜 꾸준히 실천하지 못할까? 그 가장 큰 걸림돌은 과연 뭘까요? 단순히 시간이 없어서? 아니면 방법을 몰라서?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어쩌면 내 생각을 명확하게 글로 드러내고 그걸로 다른 사람에게 평가받는 것 자체에 대한 어떤 막연한 두려움 같은 거, 그런 게 작용하는 건 아닐까요? 당신의 글쓰기를 망설이게 만드는 진짜 이유, 그게 뭔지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질문을 남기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